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에 대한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 수시모집에 대한 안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 수시모집 입학전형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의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중 고른기회, 사회기여자 전형 인문계열 모집 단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고, 논술 전형의 전형 방법이 논술 백 퍼센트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학과와 데이터사이언스학과가 포함된 인공지능대학의 소속학과가 컴퓨터공학과, 사이버보안학과까지 총 네 개 학과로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또한 본교 지능형 반도체공학 전공 신설이 확정됨에 따라 공과대학 내 융합전자 반도체공학부를 통해 올해 총 육십 명을 선발할 예정이며 이 중 수시 모집으로 총 스물네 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유형별 주요사항 안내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인 고교 추천 전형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총 사백 명을 선발하며 학생부 교과 팔십 퍼센트와 지원자 전원에게 기회가 제공되는 면접 이십 퍼센트를 일괄 합산하는 방식으로 평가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수시모집에서 가장 큰 선발 규모를 가지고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미래인재 구백사십오 명, 고른기회 백육십이 명, 사회기여자 십오 명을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며 전형 또는 모집 단위에 따라 기준이 다르므로 지원하고자 하는 전형 및 모집 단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른기회 사회기여자 전형은 미래인재 전형에 비해 완화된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논술 전형으로는 올해 삼백 명을 선발합니다. 올해부터 논술 백 퍼센트로 전형 방법이 변경되었으며 미래인재 전형과 동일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각 전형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해당 전형 안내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기 실적 위주 전형 중 특기자 전형은 어학, 과학, 국제학 특기자 전형이 있으며 전형별로 각 분야에 강점이 있는 학생들이 지원합니다. 선발 인원이 대폭 축소되었으니 전형별 모집 단위와 선발 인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특기자 전형 모두 일 단계에서 서류 백 퍼센트로 면접 대상자를 사 배수 선발하여 면접을 실시하는 단계별 전형으로 진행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예체능 실기 전형에서는 한국음악과와 무용과를 선발합니다. 모집 단위별 반영 교과 중 상위 삼십 단위만을 반영하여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일 단계에서 실기 대상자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이십 퍼센트와 실기 팔십 퍼센트를 합산합니다. 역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예체능 서류 전형은 예체능 계열 모집 단위를 선발하지만 실기고사를 치르지 않고 서류와 면접으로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조형예술대학과 체육과학부 모두 일 단계 서류 백 퍼센트로 사 배수를 선발하여 이 단계 면접이 진행되는 단계별 방식이며 조형예술대학과 체육과학부는 각각 다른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 전형 일정입니다. 수시모집 원서 접수는 구월에 시작하여 면접과 실기고사가 시월부터 십일월에 걸쳐 진행됩니다. 논술고사는 수능시험을 치른 이후인 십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 논술 유형별로 나누어 이틀간 실시될 예정입니다. 합격자 발표는 전형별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전형의 경우 십일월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전형의 경우 십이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인 고교 추천 전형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교 추천 전형은 작년과 동일하게 총 사백 명을 선발하고 국내 일반고 교육과정을 오 학기 이상 이수한 학생들이 각 고교의 추천을 받아 지원할 수 있으며 재수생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고교별 추천 인원은 각 고교의 재적 여학생 수의 오 퍼센트 이내 최대 열 명까지 가능합니다. 교과 전형인 만큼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이수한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사회, 과학, 주요 교과의 전 단위 교과 성적 팔십 퍼센트와 면접 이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면접은 별도의 제시문 없이 서류 기반 일반 면접으로 진행되며 지원자 전원에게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므로 교과 내신 성적이 다소 부족하더라도 면접을 통해 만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생활기록부 이외에 지원자가 추가로 제출하는 서류가 전혀 없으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적용하지 않습니다. 고교 추천 전형의 교과 반영 방법입니다. 전년도와 동일하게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이수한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사회과학, 전 과목 전 단위를 가중치 없이 반영합니다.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은 석차 등급 점수에 이수 단위를 반영하여 평균 석차 등급 점수를 산출한 후 학생부 교과의 구십 퍼센트로 환산하고, 석차 등급이 제공되지 않는 진로 선택 과목은 각 과목의 성취도 점수에 이수 단위를 반영하여 평균 성취도 점수를 산출한 후 학생부 교과의 십 퍼센트로 환산하여 반영합니다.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을 구십 퍼센트, 진로 선택 과목을 십 퍼센트로 환산하여 합산한 점수가 학생부 교과 점수가 되며 이것을 전체 총점의 팔십 퍼센트로 반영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면접 점수를 반영하여 이 두 점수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다음은 면접에 대한 안내입니다. 고교 추천 전형의 면접은 지원자 전원 개별 면접으로 면접관 세 명과 학생 한 명의 다대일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지원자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토대로 진행되는 제출서류 기반 일반 면접이며 또한 블라인드 면접으로 수험생의 성명과 수험번호, 출신 고교명 등 개인을 특정할 수 있는 정보는 언급할 수 없고 교복 착용 또한 금지됩니다. 따로 제시문이 없고 지원자의 학교생활기록부 각 항목에 서술된 내용을 바탕으로 본인만이 대답할 수 있는 경험이나 활동 등을 질문할 수 있으며 여기에 학생의 역할, 활동의 과정, 내용 등에 대해 구체적으로 꼬리 질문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고교 추천 전형 면접에서는 이렇게 학생의 학생부 내용에 대한 진위 여부 확인은 물론 학업 준비도, 주도적 탐구 역량, 논리적 사고력, 그리고 발전 가능성을 종합평가하게 됩니다. 다음은 수시 모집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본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대표 전형인 미래인재 전형은 단일 전형으로는 가장 많은 구백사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고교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수한 학생들의 역량을 평가하는 전형이며 면접 없이 서류 백 퍼센트를 반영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의 핵심 전형 자료인 학교 생활기록부를 바탕으로 학업 역량과 학교활동의 우수성, 그리고 발전 가능성을 종합평가하게 됩니다. 미래인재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인문계열 세 개 영역 등급합 육 이내, 자연계열은 수학 포함 두 개 영역 등급합 오 이내를 적용합니다. 인문계열과 자연계열 모두 수능 최저학력 기준 대상 영역에 절대평가인 영어 영역이 포함되고 탐구 영역의 경우에는 두 과목의 평균이 아닌 상위 한 개의 과목의 등급을 반영합니다. 의예과와 약학대학 그리고 스크랜튼 학부는 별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또한 인문계열 지원 시 국어 영역을, 자연계열 지원 시 수학 영역 중 미적분이나 기하를 반드시 응시해야 하며 제이 외국어와 한문은 탐구 영역의 한 과목으로 인정하지 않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른기회 전형은 총 백육십이 명, 사회기여자 전형은 십오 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미래인재 전형과 동일하게 학교생활기록부를 바탕으로 한 서류 백 퍼센트이며 미래인재 전형에 비해 완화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다만 해당 전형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각 전형별 세부 지원 자격 조건이 있으니 반드시 모집 요강을 통해 구체적인 지원 자격과 자격 관련 제출 서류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른기회 전형과 사회기여자 전형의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른기회 전형은 국가보훈 대상자 및 경제적 배려 대상자, 그리고 농어촌 학생이 지원할 수 있으며 올해부터 북한 이탈 주민 또는 제삼 국 출생 북한 이탈 주민 자녀가 지원 자격 요건에 추가되었습니다. 사회기여자 전형은 민주화 운동 관련자 및 자녀, 직업군인 자녀, 다문화 가정 자녀와 해외 파견 선교사 자녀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지원 자격 및 제출 서류에 대한 안내는 수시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고른기회 전형과 사회기여자 전형 인문계열 모집 단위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전년도보다 한 단계 완화된 세 개 영역 등급합 팔 이내를 적용합니다. 자연계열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수학 포함 두 개 영역 등급합 육 이내를 적용합니다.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에 대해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의 핵심이 되는 자료는 모두 아시다시피 바로 학교생활 기록부입니다. 본교는 작년부터 자기소개서가 이미 폐지되었기 때문에 학생부의 중요성이 더 강조되었습니다. 학교생활 기록부는 고교 삼 년간 학생의 학교생활 전반에 걸쳐 관찰된 누가 기록을 통해 학생 개개인의 성장 내역을 들여다볼 수 있는 자료로서 평가의 기초이자 핵심 자료입니다. 학생부 내 기재 항목들이 지속적으로 축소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과학습 발달 상황을 비롯하여 과목별 담당 선생님들께서 작성해 주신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까지 학년별 담임 선생님과 또 담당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기재해 주신 모든 내용을 바탕으로 학생이 학교에서 어떻게 생활하며 성장하고 발전해 왔는지 교과 및 비교과 활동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학생부와 함께 교육과정 편성표 및 이수교과 리스트를 함께 확인할 수 있어 지원자가 소속된 학교의 교육과정의 운영 현황 등을 바탕으로 종합적이고 정성적인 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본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는 크게 학업 역량, 학교 활동의 우수성, 그리고 발전 가능성 세 가지로 각 평가 요소는 대략 삼 대 사 대 삼의 비율로 반영합니다. 먼저 첫 번째 평가 항목인 학업 역량입니다. 학업 역량에서는 지원자가 대학 입학 후에 학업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기초 수학 능력을 갖추었는지를 보기 위해 소속 고교의 교육과정 운영에 기반하여 지원자의 학업적 성취도를 평가하는 기초 학업 역량과 지원한 전공 계열의 학업의 기초가 되는 과목군의 수강 여부 및 성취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심화 학업 역량으로 나누어 평가합니다. 학업 역량이라 하면 교과 성적을 단순히 반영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학종에서 학업 역량은 숫자로 드러나는 등급이나 성적만으로 정량평가하지 않습니다. 학생의 원점수나 평균, 표준 편차, 그리고 성취도 등을 반영한 종합적 성취 수준을 보되 학생의 수강 이력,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 기재된 학생의 지적 호기심과 문제 해결력, 또 학업 태도 등을 정성평가하며 지원 계열 관련 교과 성취도는 어떠한지, 또 학업 관련 교과 활동 내용이 우수한지 등의 질문을 통해 학업 역량을 평가하게 됩니다. 두 번째 평가 항목은 학교 활동을 통한 지원자의 역량 개발 및 자기개발 노력의 우수성을 평가하고자 하는 학교 활동의 우수성입니다. 학교 활동의 우수성은 다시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학생의 잠재력을 평가합니다. 먼저 지식탐구 역량은 어떤 대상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고 깊고 폭넓게 탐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는지를 보고, 창의융합 역량은 새롭고 독창적이며 논리적인 사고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마지막으로 공존 공감 역량은 배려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바탕으로 집단 속에서 조화를 추구하고 공동체와 환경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성원의 화합을 이끌어가는 역량을 갖추었는지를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발전 가능성은 지원자가 현재의 상황이나 수준보다 질적으로 더 높은 단계로 향상될 가능성을 갖추었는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발전 가능성은 책임감을 바탕으로 꾸준히 노력하여 자신의 의무를 다하는 태도와 행동을 의미하는 성실성과 현재까지의 행동 성향과 경험으로 미루어 보아 본교 인재상인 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녔는지를 뜻하는 성장 잠재력의 두 측면에서 평가를 진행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된 학생부 위주 전형 안내 책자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논술 전형 안내입니다. 본교는 올해 논술 전형으로 총 삼백 명을 선발합니다. 올해부터 학생부 교과 없이 논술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논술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미래인재 전형의 최저학력 기준과 동일합니다. 올해부터 약학대학, 약학부, 약학전공 다섯 명을 논술 전형으로 선발하며 약학전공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미래인재 전형과 동일한 네 개 영역 등급합 오 이내를 적용합니다. 흔히 논술 전형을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면 논술 준비가 안 되어서, 논술 문제는 너무 풀기 어려워서, 그리고 경쟁률이 너무 높다는 등의 고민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민은 논술의 실제와는 많이 다릅니다. 우선 경쟁률의 경우 최초 지원 경쟁률은 매우 높게 나타나지만 본교는 수능 이후에 논술고사를 실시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응시생의 숫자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게다가 논술고사에 응시한 학생들의 최종 수능 최저 충족률까지 고려한다면 실질 경쟁률은 대략 삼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본교만의 특징이 아니며 논술고사를 시행하는 대부분의 대학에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또한 공교육 정상화법에 의거하여 대학별 고사는 고등학교 교육과정 범위 내에서 출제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에 충실한 학생이라면 논술고사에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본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전년도 모의논술 자료는 물론 기출문제 및 해설 자료집까지 모두 확인할 수 있으므로 이를 꼭 확인하여 준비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해 이화여대 논술 전형은 논술 백 퍼센트로 전형 요소가 변경되었으므로 그동안 학생부 교과 반영에 다소 부담을 느꼈던 수험생들에게는 논술 전형이 또 하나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본교 논술고사는 크게 인문계열의 언어논술과 자연계열의 수리논술로 구분됩니다. 모집단위 특성에 따라 인문원은 인문과학대학과 사범대학 인문계열 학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응시하며 여러 개의 제시문 중 영어 지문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인문이는 사회과학대학, 경영대학, 휴먼기계 바이오공학부 인문계열, 신산업융합대학 인문계열을 지원하는 학생들이 응시하며 표나 그래프 등의 자료를 분석하는 문제 유형이 포함됩니다. 자연계열은 과학 문제는 출제되지 않는 수리논술이며 자연원은 자연과학대학, 공과대학, 신산업융합대학 자연계열, 간호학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응시하고 자연이는 올해 논술 전형으로 새롭게 선발하는 약학부 약학 전공을 지원하는 학생들이 응시하게 되며 자연원 유형과는 다르게 출제될 예정이므로 자세한 내용은 올해 실시되는 모의논술 문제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시험은 백 분간 진행되고 고교 교육과정 범위 내에서 출제됩니다. 전년도 기출문제 및 해설 자료집은 이화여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으므로 이를 반드시 확인하여 준비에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작년과 동일한 방식으로 온라인 모의논술고사를 실시할 예정이오니 올해 논술 전형을 지원한 학생들이라면 추후 입학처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실기 실적 위주 전형 안내입니다. 먼저 특기자 전형입니다. 어학특기자 전형은 외국어 분야의 우수한 역량 및 활동 실적을 갖춘 학생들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전년도에 비해 모집 단위와 선발 인원이 대폭 축소되어 올해는 불어 불문학과와 독어 독문학과에서 총 열여섯 명을 선발합니다. 특기자 전형이기 때문에 교내외 활동 및 실적이 모두 평가에 반영되며 이를 제출할 수 있도록 활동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지원자가 제출한 학생부와 활동 보고서를 바탕으로 일 단계 서류 평가 후 사 배수의 면접 대상자를 선발하여 제출 서류 기반 일반 면접을 실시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서류평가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평가 삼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면접은 한국어로 진행되며 본인이 제출한 활동 내용에 따라 해당 언어와 관련된 질문을 받을 수 있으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어학특기자 전형의 제출 서류인 활동보고서 양식입니다. 활동보고서에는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 활동에 한하여 기재 가능하며 지원자는 외국어 관련 분야에서 본인의 우수성과 역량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을 각 항목에 맞춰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 보고서에는 교내 활동은 물론 공인어학 성적, 교외 수상 및 활동 실적에 대해 기술할 수 있으며 올해부터 활동 보고서에 입력한 모든 항목에 관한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되는 활동보고서 양식 내 작성 관련 유의사항 및 증빙서류 제출 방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과학특기자 전형 안내입니다. 과학특기자 전형은 과학 또는 수학 분야에 우수한 역량 및 활동 실적이 있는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어학특기자와 마찬가지로 선발 인원이 대폭 감소하여 올해 과학특기자 전형으로 총 스물두 명을 선발하며 선발 모집 단위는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어학특기자와 동일하게 교내외 활동 및 실적이 모두 평가에 반영되며 이를 제출할 수 있도록 활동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평가 방법 역시 앞서 말씀드린 어학특기자 전형과 같이 지원자가 제출한 학생부와 활동 보고서를 바탕으로 일 단계 서류 평가를 하고 사 배수의 면접 대상자를 선발하여 제출 서류 기반 일반 면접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서류평가 칠십 퍼센트와 면접평가 삼십 퍼센트의 비율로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과학특기자 전형의 제출 서류인 활동보고서 양식입니다. 활동보고서에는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 활동에 한하여 기재가 가능하며 지원자는 과학 또는 수학 분야에서 본인의 우수성과 역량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을 각 항목에 맞춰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과학특기자 역시 어학특기자 전형과 마찬가지로 교내 활동은 물론 교외 수상 및 활동 실적에 대해 기술할 수 있으며 올해부터 활동 보고서에 입력한 모든 항목에 관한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되는 활동 보고서 양식 내 작성 관련 유의사항 및 증빙서류 제출 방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제학 특기자 전형입니다. 국제학 분야의 성장 잠재력을 갖추고 있으며 영어 강의 수강이 가능한 학생을 국제학부로 총 오십사 명을 선발합니다. 다른 특기자 전형과 동일하게 교내외 활동 및 실적이 모두 평가에 반영되며 이러한 내용을 제출할 수 있도록 활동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지원자가 제출한 학생부와 활동 보고서를 바탕으로 일 단계 서류 평가를 하고 사 배수의 면접 대상자를 선발하여 제출 서류 기반 일반 면접을 하되 선발 모집 단위인 국제학부의 특성을 고려하여 영어 면접이 진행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서류평가 점수와 면접평가 점수는 각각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비율로 환산되어 합산 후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게 되며 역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국제학 특기자 전형의 제출 서류인 활동보고서 양식입니다. 활동보고서에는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 활동에 한하여 기재 가능하며 지원자는 국제학 및 영어 관련 분야에서 본인의 우수성과 역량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을 각 항목에 맞춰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특기자 전형과 마찬가지로 활동보고서에는 교내 활동은 물론 공인 영어 성적, 교외 수상 및 활동 실적에 대해 기술할 수 있으며 올해부터 활동 보고서에 입력한 모든 항목에 관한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되는 활동보고서 양식 내 작성 관련 유의사항 및 증빙서류 제출 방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예체능 실기 전형입니다. 한국음악과와 무용과를 선발하며 이 두 모집 단위는 정시에서 학생을 선발하지 않고 전원 수시 모집으로 선발합니다. 일 단계 학생부 교과 성적으로 실기 대상자를 선발한 후 이 단계에서 실기 팔십 퍼센트와 교과 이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는 단계별 선발을 실시합니다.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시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이수한 모집 단위별 반영 교과에 포함되는 과목들 중 상위 삼십 단위만 반영하며 이 중 전문교과를 포함한 진로선택 과목의 경우 성취도를 반영하며 최대 십 단위까지 포함됩니다. 모집 단위에 따라 한국음악과는 오 배수 또는 칠 배수의 실기 대상자를 선발하고 무용과는 삼 배수를 선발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체능 서류 전형입니다. 먼저 조형예술대학입니다. 수시에서 조형예술대학 전체 일곱 개 모집 단위 총 오십육 명을 예체능 서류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이 단계에는 면접을 실시하는 이 전형은 실기평가가 없고 고등학교 재학 중 학생이 키워온 조형예술 관련 소양과 역량을 학생부와 활동보고서를 통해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다른 특기자 전형과는 달리 반드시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재되어 있는 활동을 중심으로 활동보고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 단계 면접에서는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한 일반 면접이 진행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예체능 서류 전형 조형예술대학의 활동보고서 양식입니다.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인 만큼 지원자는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본인의 실기 능력을 포함한 조형예술 활동의 우수성 및 관련 기초 소양 또는 발전 가능성 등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활동 중 학교생활기록부를 통해 확인 가능한 조형예술 관련 교과 및 비교과 활동에 대해 우선순위를 고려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부터 활동보고서 항목 중 교내 조형예술 관련 수상 실적을 작성하는 경우 반드시 별도의 증빙서류를 제출하여야 하며 단 교외 수상 실적은 기재할 수 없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되는 활동보고서 양식 내 작성 관련 유의사항 및 증빙서류 제출 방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예체능 서류 전형 체육과학부입니다. 조형예술대학과 동일하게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 이 단계에서는 면접을 실시하는 단계별 방식으로 진행되며 이 단계 면접 방식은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한 일반 면접입니다.
실기평가 없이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 지원자의 포괄적 학업 역량을 비롯하여 다양한 학교 체육 및 스포츠 클럽 활동의 우수성, 체육 인재 기초 소양 또는 발전 가능성을 학생부와 활동 보고서를 통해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체육과학부의 경우 다른 특기자 전형과 동일하게 교내외 활동과 실적이 모두 평가에 반영됩니다. 예체능 서류 전형 체육과학부의 활동 보고서 양식입니다. 활동 보고서에는 지원자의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 다양한 교내외 스포츠 활동의 우수성 및 체육 인재로서의 기초 소양 또는 발전 가능성 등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교과 활동 및 교내외 스포츠 관련 활동에 대해 우선순위를 고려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부터 활동보고서 항목 중 교내외 스포츠 관련 활동 작성 항목에 입력한 모든 내용에 관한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게시되는 활동보고서 양식 내 작성 관련 유의사항 및 증빙서류 제출 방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체능 서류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체능 서류 전형은 다른 특기자 전형과 달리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며, 조형예술대학은 전년도에 비해 한 단계 완화된 두 개 영역 등급합 칠 이내, 체육과학부는 세 개 영역 등급합 팔 이내를 적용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화여자대학교 수시모집 입학 전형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이화여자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 요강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꿈과 미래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이천이십사 년에 이화의 아름다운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